값의 범위가 이렇게 된대요. 그리고 이 녀석의 최대값이 5인데 최소값을 알파라고 해서 k 더하기 알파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 친구를 뭐로 고칠까요?
네.
표준형으로 고치겠습니다. 뭐로 고친다고요?
표준이요.
예, 그럼 반의 제곱인 1과 1을 빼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 맞습니까?
네.
얘는 바깥으로 뺄 거야. 얘랑 곱해서. 그럼 뭐죠?
K 더하기 1.
그렇죠. k 플러스 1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는 기하학적으로 어떻게 생겼냐면 무슨 볼록?
위로 볼록.
예, 위로 볼록하죠. 아이고, 안 예뻐. 자, 이렇게 해볼게요.
네.
가운데 축이 몇이라고요?
X는 마이.
예, x는 마이너스 1이고 이 친구가 뭐냐면 y는 네, k 더하기 1입니다.
K 더하기 1.
맞습니까?
네.
근데 범위가 있어요. 무슨 범위가 있죠? 요렇게 범위가 있습니다. 아, 마이너스 2에서 1까지야.
네.
이렇게야. 그죠? 그러면 나이키를 약간 뒤집어 놓은 요런 형태만 필요한 시츄에이션입니다. 그쵸? 그럼 언제 최대인 거죠? 최대는
K 더하기 1일 때.
즉 x가 마일일 때 이 녀석이 최대인 거죠.
네.
그게 문제에서 몇이래요? 최대값 5라고 알려줬습니다.
5.
와우! 누가 구해줬어?
K는 4.
k는 4가 나오고, 그죠?
네.
그 다음 세 번째.
최소
그럼 최소는 언제예요? 보니까 예, 즉 x가 1일 때죠.
X가 1일 때.
맞습니까? 그럼 1을 넣어주세요.
네.
2의 제곱 마이너스 4. 1이 있으니까 뭐야?
1.
미니멈 값은 뭐예요? k 마이너스 3인가요? 이 1을 넣으니까 빼기 4니까 여기 1이 있었으니까.
네. 네.
근데 아까 k가 아까 몇이랬냐면 여기 4랬거든. 그럼 몇이야 그럼 계산하면?
하면 1.
그죠? 그거가 바로 뭐래요? a라고 알려줬죠, 문제에서.
네.
그래서 finally 네가 원하는 답은 뭐예요?
4 더하기
a랑 k랑 더하니까 정답은 예, 5가 나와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2번.